났어요. 보이죠?
네.
스킨 얻으셨네?
이거 스킨 원래 있었는데 캐릭터가 없어서 못 꼈던 거예요.
아, 캐릭터 사신 거구나, 그러면.
네, 아까 DLC 샀어요.
잘 샀네. 귀여운데? 캐릭터?
라라 크로프트.
귀여워, 귀여워. 잘 샀어. 스킨이 귀엽다. 인형 같아. 찰슨 인형. 아, 이렇게 오늘 몸이 안 풀리냐. 아, 몸이 잘 안 풀려.
그렇죠. 오늘 너무 피곤해.
네.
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.
아, 몸이 안 풀리니까 이게 대바대가 이게 잘 될지 모르겠네.
너무 피곤해요.
아, 오늘은 좀 그렇게 빡세게 안 할 듯? 컨트롤이? 아, 그냥 판이 가면 나 그냥 잘까? 아, 뭔가 하려니까 귀찮아.
두가자.
두가자.
찰리님, 퍼즐 게임도 좋아하세요?
네. 어떤 거요?
퍼즐. 그러니까 약간 두뇌를 이용해서 풀어나가는 게임.
퍼즐. 네, 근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긴 한데
네.
재밌으면 상관없긴 함. 내가 좀 머리 쓰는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난 피지컬로 이렇게 깨는 편이라서.
아, 아, 네.
예. 퍼즐 머리 써야 되잖아.
<laughs> 맞아요.
그러니까 머리 아프잖아 이거. 난 티준이랑 같이 하라니까. 퍼즐 게임
아, 답답해가지고.
하다 보면 늘어. 그래도 나도 원래 처음에 못했는데 퍼즐 게임 하다 보면 좀 늘긴 하더라고.
아, 그러니까 그냥 그 사람 자체가 답답해요.
아, 어디 막혀있냐 여기?
이거 찰리님이다.
네. 지금 발전기 돌리러 왔는데 발전기가 안 보여 여기는 또.
우리 가능하면 중앙 거 돌려야 돼요. 거기 돌리면 뭉쳐요.
중앙 거. 아니 더 듣나봐, 조심해요.
찰리님 일로 오시죠. 그거 돌리면 뭉쳐요.
어디요? 아, 오케이.
최대한 띄엄띄엄 돌려야 돼가지고.
근데
야, 그 살인마 이동 동선이 길어지잖아요.
예. 아, 근데 소리 들리는데?
어쩔 수 없어요. 이거 돌려야 돼.
아, 온다 온다 온다. 바로 옆에 있어. 아, 양파님 옆에 있어 바로. 그럼 내가 건물 안에 들어갈게.
올 테면 와봐라.
유인하고 있어. 건물 안에 들어가서 그 돌릴게 차라리.
올 테면 와봐라. 아니, 이걸 맞았다고?
저 건물 안거 돌리는 중. 2층에.
잠깐만. 오, 아! 그냥 도망칠 거야. 아. 근데 저희 발전기 3개 남았거든요? 좀 최대한 빨리 돌려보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,
예.
지금 한 명도 안 죽었으니까 발전기 3개 <clears throat> 가능할지도? 아, 일단 덫이, 아, 저거에 덫이 걸리네. 유인 잘하시다. 오케이. 잘 하고 있어. 발전기 2대 남았어, 2대. 2대 남았으니까. 아! 아, 씨. 아, 치료 괜히 받았어, 이번에 또. 아. 끝이야. 아니, 애들이 치료해주고, 아. 확실하게 해주지, 치료를. 아. 한 번 맞고 가네. 아.